자, 앞 시간에 공부했던 사관학교의 지수함수, 로그함수 마지막 문제 조금 어려웠죠. 제가 뭘 강조했죠? 그래프입니다. 삼각함수 단원의 이 마지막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삼각함수의 그래프만 올바르게 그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비교적 쉬운 5번 문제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수능에서도 단골로 출제되는 유형이네. 특별한 거 필요 없어요. 삼각함수 정의대로 하면 됩니다. 사인 세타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세타는요, x축 아래쪽에 있는 3, 4분면 또는 4, 4분면 각이겠네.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마이너스 5분의 2라고 하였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사인 세타라고 하는 그래프를 x축으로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해버리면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 코사인 세타가 제가 뭐예요? 그래프의 평행 이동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저 못 외웁니다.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평행 이동시켰더니 마이너스 코사인 x네. 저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코사인 세타 값이 5분의 2 양수임을 알았고 사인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삼각함수 정의에 의하면 나는 4, 4분면의 각이에요. 4, 4분면의 각이에요. 코사인 세타가 5분의 2였기 때문에 여기를 5라고 하면은 내가 좌표가 이 5분의 2예요. 그러면 끝났네요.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했더니 요놈의 길이는요, 루트 25 마이너스 루트 21이에요. 따라서 이 점의 좌표는 x좌표 2, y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22분의 1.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바로 이 동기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1. 오케이, 끝났어요. 사인 세타 값도 바로 구해졌죠. 자, 반드시 수능에 문항 번호도 비슷하게 4번이나 5번에서 출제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했어요? 사인 함수 그래프를 평행이동시켜 보면은 돼요. 그 수많은 거 다 외우면은 다른 것도 많은데 미적분 공식도 많은데 힘들어요. 그래서 나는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을 찾아내. 그 다음은 어떻게 했어요? 삼각함수 정의대로 문제를 풀이하였습니다. 삼각함수 정의가 뭐예요? X좌표는 코사인, Y좌표는 사인, 기울기는 탄젠트라는 것을 이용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9번 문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9번은 그림과 같이 한 변 길이가 2인 정육각형, 정육각형. AB 정육각형 뭐예요? 변의 길이 다 같고 내각의 크기는 다 120도요. 그래, 이 각의 크기가 얼마? 120도요.
한 변 길이가 2가 되는 정육각형이니까 이 길이 2요. 예, 이 길이 2입니다. 그래, 알았어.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지? AG의 길이는 루트 5예요. 그리고 이 각의 크기는 직각 90도. 아, 직각삼각형이네. 그리고 그림이 함께 주어져 있네. 삼각함수의 활용 삼각비를 쓰면 되겠네. 오, 삼각비요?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벌써 얘가 나왔네. 이 길이 얼마요? 예. 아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3이라는 걸 알았어요. 네. 자, 그렇게 잡고 H를 삼각형 BGH가 내가 정삼각형이라고? 그래. 그럼 나 이 길이 3이고요. 나는 60도입니다. 자, 문제 읽으면서 그림 그 순서대로 그대로 제가 거기다 표시하고 있죠. 이렇게 하면 돼요. 수능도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런데 뭘 구하라 그랬지? CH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아, 자, 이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알았고요. 그 다음에 요놈의 각을 세타라고 하면 요 둘 다 하면 180도 파이잖아. 그래서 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이기 때문에 낀 각과 변의 길이를 알았습니다. 낀 각과 변의 길이. 아, 이 길이를 x로 놓으면 뭐예요? 삼각형을 풀어야 됩니다. 세 변의 길이 그리고 세 내각의 크기 중에서 삼각형 합동 조건에 맞는 세 가지가 알려져 있다면 다른 것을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세 변 길이와 각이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입니다. 알았어요. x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3의 제곱, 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그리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가 얼마인지 알았죠? 예, 3분의 2예요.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함수 그래프는 x equal 파이에 관하여 양쪽 대칭이네. 그럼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3분의 2. 따라서 9 플러스 4 그리고 3, 4, 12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오케이, 해결됐네. 코사인 법칙만 바로 확인하면 되네. 내가 21이다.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저 길이 x는 루트 21입니다. 옳지 확인되었습니까? 자, 뭐예요? 삼각형에는 6요소가 있다. 세 내각의 크기, 세 변의 길이가 있다. 합동 조건에 맞는 세 가지가 알려졌다면 지금 보세요. Side, angle, side죠. 이거 세타에 대한 정보가 있잖아요. 그 알려진 거예요. 아, 그러면 그놈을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이나 사인 법칙이나 삼각형 넓이 등을 이용해서 풀이하면 됩니다. 물론 그 앞에 기본되는 내용은 중학교에서 배운 직각삼각형의 삼각비와 피타고라스 정리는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예, 삼각형의 활용 코사인 법칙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21번 보겠습니다. 21번이 삼각함수 단원에서 제일 어려운 거예요. 자, 이렇게 세 문항 내지 네 문항, 한 단원당 세 문항 내지 네 문항인데 점점 점점 어려운 순서대로 제가 추려놨죠. 자, 자세히 한번 읽어볼까요? 두 양수 AB, A와 B는 양수입니다. 탄젠트 BX에다가 3A배 축소확대했네요. 코사인 BX에다가 2A의 탄젠트와 코사인 함수, 삼각함수 그래프입니다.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이것보다 작은 것이라고 했네요. 그건 뭐죠? 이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주기가 B분의 2파이입니다. 응? 에이, 주기는. 아, 이건 주기가 어떻게 돼요? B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좌우지간 뭐 만난 점이 저 세 개 나온대, 저 범위 안에서. 그 X좌표를 크기 순서대로 점 중에서 X좌표가 크기 순서대로 왼쪽부터 A1, A2, A3라고 하자. <clears throat> 3번 A1, A3를 지름으로 하는 원. 예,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지난해부터 수능 문제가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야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 기초는 물론이고 1학년 수학의 기초는 역시 물론이에요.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내가 원 위의 점이에요. 그러면 알아야 되는 게 기본이 뭐예요? 지름의 원주각이 90도입니다. 네, 중3 내용이었나요? 예. 그럼 직각삼각형이네. 원이 있네. 지름의 원주각 90도. 이미 잘 알 거예요. 원의 넓이가 파이. 그럼 원의 반지름 길이가 1이었다는 얘기겠네. 그러면 B분의 A 파이의 제곱을 구하시오라고 했네요. 아, 결국은 B와 A를 찾아내야 되는데 B는 어디에 영향을 끼치나요? 주기. 그 다음에 A는요? 분명히 아마 여기에 관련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림을 제가 여러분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려왔습니다. 나 원점이고요. X좌표 축이고 그리고 Y좌표 축입니다. 코사인 함수 그래프를 먼저 그렸더니 이와 같은 식으로 한 주기 구간이 나왔고 또 반주기 구간이 이렇게 나왔어요. 탄젠트 그래프는 이 코사인 함수 주기의 딱 절반이기 때문에 내가 한 번 지나갈 동안에 두 번 나타납니다. 그래서 탄젠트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 중에 제일 왼쪽의 점을 A1, 그 다음에 이 점을 A2, 이 점을 A3라고 한 거예요. 자, 침착하게요. 그런데 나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그래서 원을 제가 그려왔어요. 내가 있더라. 아, 그러면요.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이기 때문에 나는 직각입니다. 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필요한 게 뭐지? B를 구해야 되고 A를 찾아내야 됩니다. B를 구하고 A를 찾아내야 돼요. 그런데 이 원 넓이가 얼마라 그랬어요? 파이요. 아, 원 넓이가 파이라고 하기에 한가운데일 수밖에 없네. 나 1이에요. 나 1이에요. 반지름이 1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지름은 2. 근데 잘 보세요. 코사인 그래프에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같은 위치로 왔죠. 2. 바로 코사인의 주기가 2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 옳거니. 코사인 함수의 주기는 b분의 2파이였는데 내가 2. 따라서 b 값은 얼마? 1인 것을 발견했네. 1이 아니죠. 파이. B는 파이라는 것을 확인했어요. 옳지, 옳지. 그럼 이제 b는 해결이 되었어. 그럼 이제 구하고자 하는 식을 한번 볼까요? B가 파이야. 파이분의 파이. 그러면 a제곱을 구하면 돼. a제곱을 구하면 돼. 그래. A만 찾아내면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 되지? 이거 안 써먹었네. 같은 원 위에 있어. 그래. 수직. 수직. 아, 이 점의 좌표? 아, 선생님 잠깐만요. 함수의 그래프라면 점의 좌표를 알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 점의 좌표요. 그래, A1, A2, A3는 뭐지? 예, 나는 3A, 탄젠트 PX, 이제 P가 뭔지 알았잖아. 파이. 요놈하고 2A, 그리고 코사인 파이 X. 이것의 교점이 이렇게 세 개 차례대로 나온 거예요. 이 점의 좌표 알면 되니까, 아, 이거 해결됐습니다. A, A 없어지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코사인을 곱해서 식을 다듬었더니 3 사인 파이 x equal 2 코사인 제곱 파이 x. 옳지. 자, 그런데 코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 따라서 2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파이 x 됐어요. 간단한 삼각 방정식. 사인 x, 사인에 대한 2차 방정식입니다. 예, 인수분해해서 풀면 되겠죠. 자, 사인 파이 x 일일이 쓰기 귀찮기 때문에 그냥 s라고 해볼까요? 나는 s제곱이라고. 좌변으로 다 넘겨서 식을 다듬었더니 2s제곱 플러스 3s 그리고 마이너스 2 equal 0. 인수분해가 되네. 인수분해 되기를 2s 플러스 조심스럽게요. 이와 같은 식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다 해놓고 계산 잘못해버리면 꽝이니까. 그리고 2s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5 플러스 2 equal 0. 예, 옳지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미 잘 알다시피 사인 값이 마이너스, 다시요. 사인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경우는 없죠. 이 인수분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얻어졌네. 따라서 사인 파이 x equal 2분의 1이면 옳지 되었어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좀 더 해볼까요? 좀 계산이 있습니다. 우리 이거 왜 하려고 한 거죠? 예, A1, A2, A3의 좌표를 알아내면 돼.
그 점의 좌표를 알았다면은 x 대입해서 y값 나오니까 a가 구해진다고요. 그런데 A1, A2, A3 점은 전부 어떤 점인가 하면 sin pi x equal 2분의 1이 되는 점입니다. 0에 가까운 것부터 작은 순서대로 표시하면 sin 함수값 2분의 1 되는 30도 6분의 파이일 때죠. 따라서 x값은 제일 작은 값으로 6분의 1 있고요. 그 다음은 6분의 5가 있고요. 그 다음은 6분의 13이 있습니다. 아, 차례대로 A1, A2, A3의 x좌표들입니다. 자, 요 값은 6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은 6분의 5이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은 6분의 13임을 알았습니다. 올바로 되었는가 확인해 볼까? 길이가 2, 길이 2 맞죠? 그리고 나 직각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A1점의 x좌표는 구해졌습니다. 이제 y좌표를 찾아낼 차례인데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중학교와 고등학교 기초가 든든하면 아주 쉽게 합니다. 직각삼각형의 여러 가지 성질을 알고 있나요? 예. 피타고라스. 아, 그래도 되는데 저는 다음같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면은, 자, 생긴 거 가만 보세요. 선생님, 이 길이가 얼마인가 하면은 6분의 5에서 6분의 1을 가져다 뺐기 때문에 3분의 2입니다. 그럼 이 길이는 얼마인가 하면 3분의 4입니다. 그래, 1대 2네. 여기 끼어져 있네. 제가 뭘 얘기하는지 알았죠? 이 각의 탄젠트 값, 탄젠트 값 같습니다. 따라서 나하고 요 길이를 h라고 놓으면은 요 놈하고 등비 수열입니다. 3분의 2분의 h, h분의 요 같은 각의 탄젠트 값입니다. 따라서 저기 h라고 표시한 등비 수열의 등비 중앙을 이용해서 구해보면요. 내가 9분의 8입니다. 따라서 h는 얼마인가 하면은 3분의 2 루트 2예요. H가 뭐였는데? 요 높이요. 그리고 이 삼각함수 그래프의 성질에 의하면 양쪽 대칭입니다. 따라서 A점의 Y좌표는 요놈의 딱 절반인 3분의 루트 2예요. A1점의 좌표는 X좌표가 6분의 1이고 Y좌표가 3분의 루트 2. 물론 다르게 해도 되는데 저라면 이렇게 푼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쌤 A 값이 구해졌습니다.
나를 이 탄젠트식에 대입해 보면요. 3a 곱하기 탄젠트 6분의 파이 이퀄 3분의 루트 2입니다. 오, 이젠 됐죠? 탄젠트 6분의 파이는 얼마요? 탄젠트 6분의 파이, 루트 3분의 1이요. 따라서 3a equal 3a 루트 3, 루트 3분의 1 다 넘겨볼까요? A equal, 다 써볼게요. 3a에다가 루트 3분의 1 equal 3분의 루트 6, 아, 루트 2. 자, 우리 계산하고자 하는 것은 뭐였죠? A 제곱의 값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이 알아서 다듬어 정리할 수 있죠. 따라서 A 제곱을 구하면은요, 27분의 2가 나오고 내가 바로 구하고자 하는 값 P분의 Q였고 PQ의 합을 구하면요, 27 플러스 2라고 해서 29라는 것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실제 시험 상황이라면 제가 빠른 속도로 막 했겠죠. 여러분은 제 이 강의를 통해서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항상 이 각 단원의 마지막 이 어려운 4점 문제를 풀 줄 알아야 여러분의 진정으로 1등급, 2등급이 되는 거예요. 지수로그 함수에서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문제가 그래프의 해석, 그래프를 해석하라는 건 뭔가 하면 정확하게 그래프를 해서 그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마음대로 찾아낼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탄젠트 그래프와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자. 주기함수입니다. 그 주기도를 먼저 생각하죠. 그리고 주어진 조건에 맞도록 A1, A2, A3 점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지름을 아는 원, 그 원의 넓이는 파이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은 1이고 지름을 아는 원 위에 있는 점이라면 지름을 바라본 원주가 아니라 90도입니다. 그리고 각각 구했더니 그 과정 다 할 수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어디서 나왔어요? 아니, 이거 탄젠트 그래프와 코사인 그래프 만난 교점을 구한 거예요. 아, 이 B는 어디가? 아, 주기가 2잖아. 그래서 B가 구해졌고요. 그래서 나를 풀었더니 저 A1, A2, A3점의 좌표는 sin 파이 x가 2분의 1이 되는 경우다. 0부터 작은 순서대로 차례를 했더니 내가 A1, A2, A3인 것을 알았어요. 그 다음은 전체적으로 이 삼각함수 그래프의 주기성, 대칭성에 의하면은 같은 높이, 같은 높이, 같은 높이가 있어요. 직각삼각형이에요. 아마 대부분 다음같이 했을 거예요. 수직이라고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했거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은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직각삼각형의 성질이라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알아놓으십시오. 다음 같은 걸 제가 이용했습니다. 내가 직각삼각형입니다.
수선을 내리겠어요. 수직입니다. 토막난 요 길이가 A이고요. 요 길이가 B이고 요 길이를 C라고 하면 탄젠트, 탄젠트 값을 비교하면 B제곱은 AC, ABC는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이 사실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A점의 Y좌표도 찾아냈습니다. A1점의 Y좌표요. 그래서 A제곱의 값을 구했고 B는 이미 파이임을 알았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것은 A제곱하고 같은 27분의 2입니다. 만만치 않죠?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한 번 더 풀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게 진정으로 올바른 수학 만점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지금 시험 시간이 아니잖아요. 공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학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수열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